의성군이 부모 행복 감성 지원 프로젝트 등 가정양육 프로그램 운영과 엠지맘들의 육아소통 공간의 hot place로 자리매김을 하고 있는 안계 소재 출산통합지원센터를 지난 십칠 일부터 확대 운영 중이라 밝혔습니다. 베이비 카페는 평일 운영에서 매주 토요일 주말 개방으로 운영 시간을 확대해 아기 놀이방 이용과 장난감, 출산 육아용품 대여소 이용의 편의를 지원하며 월 일 회 다문화 및 워킹맘 대상 가족이 함께하는 행복한 저녁 밥상 가족 요리 교실 프로그램을 신설하여 낮 시간대에 이용이 어려웠던 영유아 가정의 참여 기회를 확대 제공하기로 했습니다. 의성군은 지난해 논 이용 이모작 생산 시범 사업의 일환으로 단북면과 안계면 일대에 밀콩 재배단지 이십 헥타르에서 첫 수확한 물량 육십 톤을 서의성 농협을 통해 수매의 제빵 기업인 에스피씨에 전량 인계했습니다. 올해 구천면의 재배단지 이십 헥타르를 추가 조성해 밀, 콩 이모작에 나설 계획이며 내년 예상 수확 물량 백육십 톤 역시 에스피씨 측에 납품하는 방안을 업체 측과 협의 중입니다. 밀, 콩 이모작 농가에는 기본형 공익 직접직 불금에 더해 일 헥타르당 삼백오십만 원의 전략작물 직불금이 추가 지급돼 농가 경영에도 도움이 됩니다. 의성군은 지난달 금성면 대리리의 지역 면민 간의 문화적 소통과 여가 활동 공간을 위해 생활 에스오씨 복합화 사업으로 추진한 금성 온누리터를 준공했다고 밝혔습니다. 금성 온누리터는 총 사업비 오십억 원을 투입해 지난 이천이십일 년 시월에 생활 에스오씨 복합화 공모사업 선정을 시작으로 이천이십삼 년 삼월 착공했습니다. 지상 이 층 연면적 천삼백구십팔 제곱미터 규모로 일 층은 다목적 체육관, 북카페와 다목적 홀, 이 층은 학습실, 댄스, 음악 연습실로 이천이십오 년 일월 개관 예정입니다. 의성군은 대통령 직속지방시대위원회의 공모사업인 이천이십오 년 농어촌 취약지역 생활여건 개조사업의 가음면, 장일리 다인면 덕지 삼리 이 개소가 선정돼 사업비 사십오억 원을 확보했다고 밝혔습니다. 의성군은 지금까지 구 년 연속 공모에 선정돼 총 열여섯 개 마을이 선정, 사업비 삼백삼십이억 원을 확보하는 성과를 냈으며 이는 전국 최다 수준입니다. 이번 선정된 마을 모두 정주여건 개선이 시급한 마을로 빈집 정비, 슬레이트 지붕 개량, 노후 집수리 등 주거환경 개선 사업과 담장, 마을 안길, 배수로 정비 및 재래식 화장실 개선 등 인프라 확충 사업을 실시하게 됩니다.
의성군은 안티드론 기업 삼 개소 일루모어, 드론위더스, 주안컴 인스페이스를 유치했다고 밝혔습니다. 의성군은 미래 신성장 산업으로 드론 관련 산업을 육성하고자 관산학 추진협의체를 운영하고 있으며 가음면의 국가시설인 드론 비행시험센터를 조성하고 드론 스포츠센터를 여는 등 관련 산업 기반을 지속적으로 조성해왔습니다. 올해 삼월에는 드론 비행시험센터가 국가 안티드론 훈련장으로 선정되기도 했으며 폐교한 가음중학교에 드론 산업지원센터가 들어서면 드론 산업 육성 및 기업 지원 드론 교육센터 등으로 활용할 계획입니다. 이상 의성뉴스였습니다.